안녕하세요. 하늘사랑의교회 청년 김고은입니다. 저는 모태신앙으로 자라 어릴 때부터 교회와 말씀을 자연스럽게 접하며 성장했습니다. 초등학교 시절 수련회에서 눈물로 하나님께 제 삶을 드리겠다고 고백했던 순수한 순간들도 있었지만 청소년기와 성인이 되면서 신앙이 점점 습관처럼 굳어져 갔습니다. 그러다 직장과 환경 속에서 제 능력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벽들을 마주하며 그제서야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주님이 제 마음을 붙드시고 자연스럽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올해 여름 멘토링 13기에서 만난 멘토 집사님께서 전도폭발 8기 훈련을 권해주셨습니다. 사실 12주간의 멘토링을 마친 뒤라 잠시 쉬고 싶다는 마음이 있었지만 한편으로는 나도 복음을 제대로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은 소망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 시간과 내 생각 내려놓고 전도폭발 8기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개강 예배 때 담임 목사님께서는 이 훈련은 어디서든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영적 무기를 장착하는 시간이며 지옥으로 향하는 영혼을 천국으로 이끄는 생명의 밧줄을 쥐어주는 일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들으며 가볍게 시작했던 제 마음에 기대와 함께 영적 부담감이 찾아왔습니다. 또 빽빽한 외울 내용들을 보며 이걸 과연 내가 다 외울 수 있을까 하는 걱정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긴 복음의 내용을 외우는 과정에서 오히려 제가 먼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예수님과 함께 풍성한 삶을 살기 위해 무엇을 붙들어야 하는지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말씀을 암송할수록 복음이 제 마음 깊은 곳에 새겨지고 첫사랑을 다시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매주 대상자를 만나 복음을 전할 때마다 제 안에는 담대함이 생겼고 동시에 잃어버린 영혼을 향한 아버지의 마음이 조금씩 느껴졌습니다. 다양한 상황 속에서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지 배우면서 평생 숙제처럼 느껴졌던 사랑하는 친구와 친척들에게도 복음을 전할 수 있겠다는 확신이 생겼습니다. 또한 저를 누구보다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중고등부에서 함께 섬기고 있는 이지혜 집사님을 같은 팀으로 붙여주셔서 훈련 기간 동안 큰 힘이 되어주셨고 또한 기도로 함께해 주신 기도 후원자분들 덕분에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훈련에 임할 수 있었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 깨달은 것은 복음을 전하는 일은 특별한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모든 성도에게 주어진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제 삶의 이유이자 주관자 되시는 예수님 한 분만을 신뢰하며 복음을 전하는 일에 제 삶을 아끼지 않고 헌신하는 믿음의 자녀로 살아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내년 3월에 또 시작하는 국위 전도 폭발에 참여할 성도님들을 기다립니다. 많이 신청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